풋볼매거진 TV. 중 매체의 유죄 추정, 손준호 혐의, 과거 중국 선수도 그 죄명으로 구속. 중국 언론이 현재 중국 공안의 구금 상태인 손준호의 혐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도했다. 아무것도 확실하게 외부에 밝혀진 바가 없지만 사실상 유죄 추정에 가까운 시각이라 꽤 불편하다. 손준호는 지난 십이일 상하이 푸동 국제공항에서 중국 공안에 구류된 후 현재 랴오닝성 차오양시 공안당국에 머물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현재 대한축구협회는 물론 한국 외교부, 주중 한국대사관, 주선양 한국총영사관 등이 채널을 모두 가동해 손준호를 구원하기 위해 총력전을 다하고 있으나 지난 십칠일 영사접견 이외에는 손준호와 관련한 소식이 나오지 않고 있다. 이런 가운데 시나닷컴에는 손준호의 혐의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보도가 나왔다. 시나닷컴은 한국 국가대표 손준호에 대한 수사는 이번 축구 부패 척결 강도와 범위가 유례가 없다는 걸 증명하는 매우 상징적인 사건이라고 의미를 부여했다. 이어 중국 축구 팬들은 비공무원 뇌물수수 혐의라는 죄목이 낯설지 않다. 과거 치홍, 셴시 등 중국 축구 선수들이 이와 같은 죄명을 선고받았다라며 손준호가 이 범죄와 연루됐다는 사실은 셴시나 치홍처럼 승부조작에 가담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걸 객관적으로 증명한다 라고 주장했다. 또 손준호는 랴오닝성 공안 당국의 특별조사반에 의해 체포됐다. 하오웨이 감독을 비롯해 구차옥, 진진다오 등 여러 선수들을 조사한 곳도 바로 랴오닝성 공안 특별조사반이라며 손준호에 앞서 체포된 이들과 연관이 있을 것이라고 암시했다. 그러면서 한국 축구계도 승부조작에서 안전지대가 아니었다는 걸 생뚱맞게 상기시키기도 했다. 시나닷컴은 이천십일 년 K리그 승부조작 사건으로 선수 두 명과 감독 한 명이 자살했고 코치, 에이전트, 프런트 등 오십여 명이 연루됐다. 당시 그들은 재판을 받았다 라고 짚었다. 이어 이천십칠 년에는 한국 축구 강호 전북현대가 심판 뇌물 수수 사건을 일으켜 승점 구 점이 차감당하는가 하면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진출 자격을 박탈당했다. 올해 삼월에는 대한축구협회가 징계축구인 백 명주 승부 조작 혐의로 처벌받은 마흔여덟 명을 사면하려고 해 한국 사회에 큰 불만을 불러일으켰다. 대한축구협회는 일제 사퇴했으며 오월이 되어서야 전면 개편됐다라며 한국 축구의 어두운 과거들을 언급했다. 이런 과거를 언급한 건 손준호가 승부조작 문화에 오래도록 노출됐다는 점을 연상시킨다는 점에서 굉장히 성가신 대목이다. 시나닷컴은 손준호를 구금한 건 중국 축구의 반부패 및 승부조작 방지를 위한 것이다. 손준호가 더 큰 관심을 끌었던 건 한국 국가대표라는 위상 때문이다.
하지만 중국 축구 부패 방지라는 측면에서 손준호는 작은 선수에 불과하다. 이는 중국 축구의 비리 및 승부조작 세력이 해외 선수에게도 손을 뻗었다는 뜻이며 과거에 비해 공격 범위와 강도가 강해졌다는 걸 증명한다 라고 평했다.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며 영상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최신 비디오 알림을 받으려면 채널을 좋아하고 구독하십시오. 당신에게 좋은 새로운 날을 기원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